아, 구제역 백신 접종 시기가 왔구나. 아니, 구제역 걸리면 주변 농장까지 피해가 크다던데? 여러분, 구제역 백신 접종 방법 얼마나 잘 알고 계세요? 구제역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예방법이 있으니까요. 그건 바로 올바른 백신 접종.
올바른 백신 접종! 먼저 구제역 백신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섭씨 2에서 8도 사이로 냉장 보관합니다.
사용 전 냉장고에서 꺼내 20도 정도 알맞은 온도가 되면 흔들어서 섞어주세요.
흔들흔들 거품이 생기지 않도록 부드럽게 흔들어 주시면 백신 접종 준비 완료!
백신 접종 준비 완료. 백신은 소와 돼지는 한두당 2ml, 염소는 한두당 1ml를 접종합니다. 주사침은 1두 1침 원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소와 염소는 어깨 등 근육의 수직으로, 돼지는 목과 귀, 엉덩이 등 근육의 수직으로 접종합니다. 같은 돈방 내에서 연속 주사기를 사용할 때는 한 개 주사침당 5두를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어떻게 해요?
수직으로
수직으로 1두 1침. 정확한, 정확한, 기억하세요.
용량 V 기억하세요. 접종 후에는 즉시 스프레이 등으로 표시해 누락된 개체가 없도록 합니다. 또한 접종 현황을 예방접종 실시 대장에 기록해서 보관해야 합니다.
특별히 소는 축산물 이력관리 시스템에 기록하시면 됩니다.
구제역 예방을 위해 농장 안팎 소독과 장화 교체 등 차단 방역을 꼭 철저히 해주세요.
구제역 예방은 철저한 백신 접종과 꼼꼼한 차단 방역에서 시작됩니다. 구제역 백신 접종으로 만들어가는
건강한 농장
안전한 대한민국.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구제역 백신!
구제역 백신!